이거 사실 이게 이거 뭐 피자예요?
야, 근데 너무 얇다.
왜, 왜 손잡이가 있어? 크림빵은 심각하네. 야, 아, 야, 야. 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화가 났어, 크림 보고.
야, 내가 크림 빨아먹은 것도 아니고 이게 말이 돼?
아, 근데 좀 심하긴 해.
이게 저희가 후보에 올려, 올릴 때 보여드린 사진 자체는 크림의 양이 굉장히 많은 빵이거든요.
네네, 맞아요.
근데 저희 지금 시식용으로 가져온 빵은 크림이 뭐 <laughs> 이, 이게 크림 이게 있는 거예요?
안 보이긴 한다.
생크림의 맛과 슈크림의 맛은 좀 다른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예, 이거 보세요.
어, 그래서 저는 슈크림을 좀, 아, 이런 느낌이구나.
예, 이걸 일단 뜯어봤는데 이거 사실 이게 여기 겉에 이거 뭐 피자예요?
야, 근데 너무 얇다. 아니,
왜, 왜 손잡이가 있어? 이건 무조건 크림이라는 건 꽉 차서 터질 듯한 느낌을 줘야 되거든요.
아, 근데 이건 좀, 아, 이건 좀, 아, 이게 면적이 이렇게 작으면 좀 두께라도 두꺼워야 되는데, 크림이 진짜, 음.
예, 이거는 좀 아니라고 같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일단 저는 그림 그 사진 보고는 되게 설렜는데 음, 실물 보고 좀 어떻게 드셔보시겠어요?
아, 한 입만 먹어볼까요?
그러니까 일단 그리고 손으로도 느껴집니다. 저는 이제 먹는 짬이 오래되면 손이 사실상 이제 제이의 혀가 되거든요.
<laughs> 그게 뭐, <laughs> 처음 들어보는데요?
<laughs> 쓱 쓱 만져보면 만져보면 느낌이 와요.
예. 아, 어, 어느 정도 촉촉한지.
근데 그쵸. 근데 이건 너무 건조하고 뻑뻑하고 일단 입에 넣었을 때 좀 잘게 부서지는 느낌이 아니라 녹는 느낌이 아니에요.
아, 그건 맞죠. 음흠.
이거는 이미 약간 퍼석퍼석합니다.
그리고 향이 되게 상큼하네요.
음, 맛은 있는데, 음, 음,
아, 근데 오빠 <laughs> 손이 제이의 혀라는 게 뭔지 알겠어요.
알겠죠?
네, 완벽.
손으로 만져봤을 때 이미 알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
손과 혀가 일체화가 됩니다.
음.
음,
음.
좀 실망스러운 지금 표본인 것 같습니다.
예. 예, 참.
이건 제작진의 농단이죠. 그러니까 사진에 있는 크림빵 왔으면 사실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볼 수 있는데 제작진이 이제 어떻게 보면 에스비에스 반경 뭐 한 삼십 미터 안에서 구하다 보니까 <laughs> 음.
예. 아, 맞죠, 맞죠. 저도 그 생각입니다. 날씨가 추워가지고, 네.
예, 예.
예.
그래서
고롭게 드셔보실래요? 진짜 맛있어.
크림빵은 심각하네.
그것만.
드릴까요? 잠깐만요.
야, 아, 야, 야. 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화가 났어, 크림 보고.
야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 크림, 이게 내가 크림 빨아먹은 것도 아니고 이게 말이 돼?
아, 근데 좀 심하긴 해.
슈크림빵이 출전했으면 이렇게 안 됐다. 그 하고 많은 크림빵 중에 어떻게 이렇게 역대급 마이너스 크림빵을 사왔어.
아.
이 크림빵 이거 하정우 크림빵이잖아 이거. 그지? 이거.
네. 아니 이게 하정우 크림빵이 이 저 크림빵일걸요?
이거 그 연남동 푸하 크림빵 이런 거 아니에요?
이거라고?
네.
이걸 그렇게 맛있게 먹었다고?
영화에서요?
에이 안 돼. 이게 수염에 묻을 수가 없는 크림인데.
<laughs>
이걸 아무리 콧수염 달고 이거 먹어서 이게 콧수염에 묻겠어 이게?
그 미술팀이었나 보다. 전 노티드도 우유크림 제일 좋아하거든요. 이게 우유크림이 아니라서.
그치. 노티드 그거 엄청 맛있지.
그쵸, 그 흰색.
그 처음 우리나라 나왔을 때 귀국한 김민지가 사다 줘서 처음 먹어봤는데 그때 딱 먹을 때 이렇게 씹는데 크림이 이렇게 떨어졌어.
<laughs> 진짜 별거 다 기억하네. <laughs> 누가 사줬는지.
아까워서 아직도.
<laughs> 맛있었구나, 그때.
떨어뜨린 크림이 아까워.
<laughs>